안녕하세요. 혹시 어, 호주 워킹홀리데이 준비하고 계신 분들 계신가요?
네, 요즘 관심 많으시죠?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가 바로 이 호주 워홀 비자 신청 대행 서비스 안내문인데요. 이걸 보면서 이 과정의 핵심이랑 또 뭘 조심해야 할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단순히 안내서 소개가 아니라 어, 비자 신청 과정 자체에 대한 이해를 좀 더 깊게 하는 게 목표가 되겠네요.
맞아요. 이 안내문 보면 처음부터 딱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개인이 직접 신청하면 어렵다. 실수하기 쉽다. 이런 식으로요.
음, 그렇죠. 특히 뭐 블로그나 유튜브 정보만 보고 따라하다가 오류가 생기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지적하는데요.
어떤 실수들인지 좀 구체적으로 나와 있나요?
네, 자료에서 몇 가지 예를 들고 있어요. 들어보면 아, 정말 이런 걸로 문제가 생길 수 있구나 싶으실 텐데요. 예를 들어서 그 잔고증명액 있잖아요. 호주 달러로 오천 불.
네네, 그거 중요하죠.
근데 그 기준을 정확히 몰라서 뭐 원화로 그냥 대충 환산한다거나 하는 식으로 혼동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고요.
아, 금액 기준을 잘못 알 수도 있군요.
아, 그리고 사진 파일이요.
사진 파일이요?
파일 올릴 때 꼭 제이피지 형식으로 내야 하는데 뭐 피엔지나 다른 걸로 그냥 올리는 거죠.
어이구, 정말 사소한 건데.
네, 이런 작은 실수들이 비자 발급 지연의 원인이 된다고 이 자료는 강조하고 있어요. 사실 누가 신청하든 주의해야 할 부분이긴 하죠.
그렇겠네요. 진짜 파일 형식 하나, 날짜 하나 잘못 써서 전체 일정이 꼬이면 너무 속상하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런 문제들을 피하기 위해서 이 대행사에서는 어떤 걸 제안하나요? 보니까 준비팩이라는 게 세 가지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팩 원은 기본적인 비자 신청 대행이랑 뭐 필요하면 최저가 어학원 등록도 연결해 주는 것 같고요.
팩 투는 거기에 영문 이력서 준비 같은 좀 더 출국 준비에 필요한 것들이 포함되어 있네요.
그리고 제일 인기 있다는 팩 쓰리는 팩 투 내용에다가 생존 영어 자료라는 걸 추가로 준다고 하는데요.
아, 저도 그 부분 봤어요. 이 생존 영어 자료만 잘 외우면 현지에서 일자리 구하는 게 어렵지 않다고까지 써 있던데요. 이거 진짜 믿을 만한 얘기일까요? 약간 너무 좋은 말 아닌가 싶기도 하고.
음, 그렇죠. 그 부분은 좀 신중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어 보여요. 생존 영어라는 게 기본적인 의사소통 능력을 말하는 걸 텐데 이게 현지 적응에 필수적인 건 맞아요, 분명히.
네, 당연하죠.
하지만 뭐 개인의 기술이라든지 경력, 얼마나 적극적으로 구직 활동을 하는지 또 운도 따라야 하고 현지 노동시장 상황도 중요하고요.
하긴 그렇네요. 변수가 많죠.
네.
아, 그리고 타임라인 예시도 있던데요.
네, 그것도 흥미로웠어요. 칠월 십팔 일에 신청하고 한 열흘 뒤쯤인 삼십 일에 신체 검사 받고 바로 며칠 뒤인 팔월 이 일에 승인이 난다.
와, 엄청 빠른데요.
네, 굉장히 순조롭게 진행되는 경우를 보여주는 거죠.
대행 신청 절차는 보니까 되게 간단하던데요.
네, 그렇죠.
원하는 패키지 고르고 입금하고 카톡으로 연락하면 끝. 아주 편리하게 만들어놨죠.
그리고 방문 상담 후기가 많은 곳을 주목하라는 팁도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좀 자신감의 표현일까요?
그럴 수 있죠. 후기가 많다는 건 그만큼 서비스를 이용한 사람이 많다는 뜻이고 또 만족도가 높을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사용자 입장에서는 이런 편리함이 대행 서비스를 이용하는 가장 큰 이유일 거예요.
네, 시간도 절약되고 실수할 걱정도 덜고.
맞아요. 근데 이 편리함 뒤에는 당연히 비용이 따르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직접 신청하면 비용을 아낄 수 있고 또 이 모든 과정을 내가 직접 경험하면서 배우는 게 있잖아요. 물론 그만큼 시간과 노력이 더 들고 아까 말한 그런 사소한 실수할 위험도 본인이 감수해야 하고요.
음, 결국 선택이 문제네요.
그렇죠. 이 자료를 통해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는 건 워홀 비자 신청이 생각보다 되게 세심한 주의가 필요한 과정이고 작은 실수 하나가 큰 지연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인 것 같아요.
네, 동감합니다. 오늘 저희가 이 안내 자료를 쭉 살펴봤는데요. 이걸 바탕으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비자 신청 과정, 이게 생각보다 복잡하고 또 실수할 가능성도 있다고 하잖아요. 대행사를 이용하는 편리함과 여러분의 성공적인 워킹홀리데이 여정에 더 중요하게 작용할 요소는 과연 무엇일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